이 칠백 세대가 저기 들어가서 살 수 있었는데 무려 삼십 년째 절의 흉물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경치는 좋은데 아파트 옥상 부분에는 뭐 박격포를 몇 방 맞은 것 같습니다. 얼핏 보면 저쪽 우크라이나 쪽 전쟁하고 있는 뭐 그쪽인 것 같기도 하고요. 하지만 여기는 우리 한국입니다. 예, 우리 조국입니다. 그리고 구독은 우리 조국 동포와 결의에 대한 사랑이 올시다. 여기는 전북하고도 익산인데요. 오늘은 이쪽 백제 쪽에 한번 나들이를 와봤습니다. 이 아파트가 천구백구십육 년에 힐탑타운이라는 회사가 천이백육십 세대 규모로 사업 승인을 받고 건설하던 중에 뭐 여느 사연과 다름없이 시공사가 두 차례 부도가 발생해가 뭐 이렇게 되었답니다. 여기는 위치가 지정학적으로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저 위로는 바리 논산과 대전이 있고요. 자, 오른쪽으로는 대둔산이라는 큰 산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또 군산하고도 크게 멀지가 않고 해서 중부지방 이쪽에서 호남으로 진입할 때 호남고속지선 논산 천안고속을 통과하면서 이 아파트를 바로 마주하게 됩니다. 아마도 여기 아파트 많이 보고 지나쳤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위치를 보면 예전에 백제 견운왕도 이쪽 지역을 전략적으로 아주 중요시했을 것 같은 막 그런 내피셜이 떠오릅니다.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망구 혼자 생각이니까 마 참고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때 당시 계획은 천이백육십 세대였는데 하다가 저리 돼가 칠백삼십 세대 정도만 짓다가 아, 말아버렸습니다. 국도 일 호선을 타고 가다 보면 유네스코 세계유산 도시인 익산시 방문을 환영합니다 라는 팻말 바로 옆으로 이렇게 큰 흉물이 펼쳐져 있으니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이 아파트 주변으로는 다 논이고 밭이고 그렇습니다. 근데 에, 막 거기서 일하는 일손들이 젊은 한국인들이 있겠습니까? 아, 여기 오면서 주로 이제 외노자분들만 많이 봤습니다. 거의 걸어 다니는 사람들이 모습이 자, 우리랑 조금 다른 그런 분들이었거든요. 이런 시골 지역에는, 어, 외노자분들이 거의 막 많이 살아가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이 아파트 언덕 뒤로는 우리 결의를 위해서 일하시다가 순국을 하신 익산시 군경묘지가 크게 펼쳐져 있습니다. 아마도 이 아파트가 잘 완공되어가 고층에 입주를 해서 살았다면 저 뒤쪽으로 묘지 부분이 많이 보였을 거라 생각됩니다. 삼십 년째 저렇게 방치되고 있으니까 저기에는 아마 동물 또 특히 새들이 집을 많이 짓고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얼마나 많은 다양한 새들이 있겠습니까? 뭐 박새, 까치, 까마귀, 뭐 공작도 있을 거고, 뭐 잘하면 타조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저거는 박격포 정도가 아니고 막 미사일을 한 방 맞은 것 같습니다. 미사일이 막 정면은 아니고 그냥 스쳐 지나갔을 것 같네요. 어떤 곳은 멀쩡하고 또 어떤 곳은 저렇게 포를 맞은 것처럼 저렇게 부서져 있는 게 좀 이해가 안 됩니다. 구십육 년도 하면 거의 삼십 년이 지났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아파트가 당시 건축 스타일이 좀 나와주십니다. 요즘은 저래 안 짓습니다. 요즘은 좀 밑에가 좁게 해가 위로 올라가면서 예, 이제 계속 위로 좀 많이 올라가는 막 그런 스타일인데요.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상당히 좀 막 인간적으로 이렇게 지었습니다. 바로 저 앞으로는 석재단지가 있거든요. 석재단지에는 어, 주로 막 비석이나 건축자재, 뭐 대리석, 뭐 이런 거를 이제 많이 만드는 모양입니다. 저기에 일하는 외노자분들이 많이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요즘 저거 좀 잘, 저 석재 저거 좀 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좀 저런 거 보면 궁금하거든요. 사업은 뭐 저런 거 좀, 좀 알지입니다. 그 뭐 돌까리는 좀 마실지언정 저런 게 막 겉으로는 외관만 멀쩡해 보이는 사업보다는 막 이런 사업이 어, 내용적으로는 좀 따십니다. 어, 오히려. 근데 이제 요즘 저 사장님들도 자식들 세대에서 저런 거를 막 물려받을 생각이 뭐 없으니까 사장님들이 고민이 좀 많다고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저거 분명히 알지인데 뭐 자식들이 서울에서 막 깨끗하게 입고 서비스업이나 뭐 대기업만 이렇게 가려고 하니까 기술을 전수할 사람이 없다고 이제 하거든요. 어, 저기서 일하면서 노하우를 익히고 뭐 인맥도 넓히고 또 거래처도 확보하고 이래가 어, 외노자 직원들 중에서 아, 저 사업을 물려받을 가능성이 예, 상당히 높습니다. 자, 저 아파트는 일단 완공되었으면 나름 괜찮을 뻔했습니다. 이런 아파트를 볼 때 드는 생각이 지금은 전쟁 중인 저 나라에서는 매일 포탄 소리에 불안해서 잠을 이루지 못할 텐데 뭐 아파트야 비록 저래 해도 아, 우리는 전쟁 없이 평화롭게 조용히 살 수 있는 우리 조국과 결의가 얼마나 행복한 상태인지 아, 우리는 좀 매일 깨달아야 되겠고 예, 만족할 줄 아는 그런 어, 생각을 좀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래도 이 당시에 지었던 아파트가 뭐 지금의 한참 이야기되고 있는 순살 논란 뭐 이런 거랑은 해당이 뭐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는 훨씬 튼튼하게 지었을 거고 어, 사람이 삼십 년간 살지 않아도 나름 잘 버티고 있는 듯 합니다.
여기는 들어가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굉장히 오래되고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뭐 혹시나 뭐 공포체험 또는 뭐 나쁜 생각을 가지신 분들 뭐 이런 데 불미스러운 장소로 쓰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변 펜스를 보니까 구멍이 뚫려 있고 너무 허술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관리하시는 관계자분들이 혹시 이걸 보신다면 다시 한번 또 좀 살펴보시고 좀 못 들어가게 관리를 좀 철저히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여기 묘지 보이시죠? 야산의 반 정도를 덮는 수준으로 묘지가 차지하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일반인들이 아니고 군인이나 경찰들이 어, 일하시다 순직을 했을 경우에 여기 모시는 것 같은데요. 아파트와 지척에 있다는 점은 뭐 입주민 입장에서는 그렇게 좋은 환경은 아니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익산 자체도 인구 감소율이 엄청나다고 들었습니다. 어, 익산에 뭐 이렇다 할 산업이 이제 별로 없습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어, 인터넷 찾아봐도 뭐 익산에 유명한 뭐 기업이라든지 뭐 이런 산업이 별로 없다 보니까 어, 그리고 뭐 주로 일 차 산업, 농촌 산업에 종사하시고 뭐 이렇게 계신 걸로 보입니다. 인구가 그렇다 보니 인구가 늘어날 소지가 전혀 없는 편이고, 그러다 보니 어, 저 아파트를 다시 개조해가 분양한다고 해도 에, 저기 말이 안 될 것 같습니다. 또 이 아파트를 다시 개조하기는커녕 저것을 이제 무너뜨리고 어, 그냥 에, 없애버릴 자본도 없어 보입니다. 자, 이런 마당에서 그러면 우리가 익산을 다시 부흥시킬 좋은 아이디어나 그 옛날 우리 백제의 이 그 찬란했던 견훤왕, 제이의 견훤왕이 되실 분, 자, 익산에 다시 한번 찾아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 안 계실까요? 오늘도 감사드리겠습니다.